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정지인 원장입니다. 최근에 필링과 토닝 기능이 동시에 가능한 골드 다이아라는 새로운 토닝 시술이 등장했습니다. 기미, 잡티 등 색소성 질환은 물론 즉각적인 피부결 개선과 피부톤이 밝아 보이는 효과, 시술 직후 바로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골드 다이아 토닝 시술 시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다이아 토닝은 다이아몬드라는 특수한 결정 구조와 골드 파티클을 주성분으로 하는 앰플을 도포한 다음에 Q-switched 레이저를 이용해서 조사하는 방식의 토닝 시술인데요. 이때 레이저 조사로 뜨거워진 골드 파티클 열에 의해서 다이아가 튕겨져 나가면서 그 힘으로 각질층이 정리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골드 다이아 토닝을 몇 번 정도 시술을 해야 효과가 나타날까요? 물론 필링과 토닝이 동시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일반 레이저 토닝보다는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는 편이지만 일 회 만에 효과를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일, 이 주에 한 번씩 최소 다섯 번 이상의 시술을 꾸준히 받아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골드 다이아 토닝은 시술 직후에 가벼운 홍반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는 주로 입 주변에 많이 생기는데 삼십 분 정도가 지나면 대부분 사라지기 때문에 곧바로 일상생활하는 데 지장이 없습니다. 다만 색소성 질환은 자외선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외출 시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시고요. 여기에 양산이나 모자 등으로 얼굴을 최대한 가려주시면 더욱더 도움이 됩니다. 사우나나 찜질방, 음주나 흡연은 일주일 정도는 삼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시술 후에 간혹 일시적으로 트러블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 며칠 안에 회복됩니다. 그러나 여드름성 피부거나 예민한 피부일 경우 간혹 이, 삼 주 정도 지속되기도 합니다. 시술을 받는 동안에는 특별히 피부 보습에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골드 다이아 토닝의 효과를 높이기 위한 꿀팁 하나 알려드리자면 이지에프가 포함된 재생크림을 발라주시면 더욱더 만족스러운 결과를 기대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생활습관도 피부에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충분한 수면과 물을 섭취해 주시는 것도 잊지 마셔야 됩니다. 골드 다이아 토닝은 단독으로도 효과가 좋지만 본인의 피부 고민에 맞춰서 다른 시술이나 관리들과 커스터마이징해서 받았을 때 더 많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시술이기도 한데요. 기미, 잡티 등 색소성 질환에서 더 좋은 효과를 보고 싶다면 피코토닝과 병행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미백, 붉은 여드름 흉터나 홍조가 고민이시면 골드 토닝을, 탄력과 모공이 고민이시면 제네시스와 함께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고요. 관리로서는 일명 물톡스로 알려진 르네상스 프리미엄이나 수분 진정에 효과적인 옥시즌 산소 테라피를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골드 다이아 토닝 시술 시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골드 다이아 토닝 시술 후에 불편사항이나 궁금증이 생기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연세스타피부과 대표번호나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정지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